기술이에요. 이, 삼, 사 들어갑니다. 앞으로 아, 했어요.
어!
아, 성공했습니다. 여서정.
네.
자, 이 아버지로서 딸의 경기를 해설하는 느낌은 어떻습니까?
네. <laughs> 긴장하기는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.
예.
네. 또 여서정 선수가 신 기술을 발표하기 때문에 또 어, 자카르타 팔렘방 아시안게임 때보다는 조금 더 다른 색다른 또 긴장감이 주어집니다.
예. 예.
지금 어, 첫 번째 일 차 시기에 신기술을 할 것 같습니다.
신기술 도전입니다. 이, 삼, 사. 지금 빈칸으로 되어 있는 기술이에요. 이, 삼, 사 들어갑니다. 앞으로 아, 했어요.
어!
대단합니다. 성공했습니다. 여서정.
네. 저, 갔습니다. 어.
예, 아. 자, 어머니의 눈에서 눈물이 지금 거의 나오기 직전이에요.
네.
여서 다시 보겠습니다. 자, 보죠.
네, 핸드스프링에서 두 바퀴 비틀기.
핸드스프링 짚고 앞으로 봐야 되는데. 네.
네.
했어요. 해냈습니다.
네.
제가 난도표를 가지고 있는데요.
네.
지금 빈칸이에요.
네, 맞습니다.
육 점 이가 되는 거죠. 그러면 이거 육 점 이로 쓰여질 거예요.
네, 육 점 이가 영 점 사가 올라 육 점 이가 되는 겁니다.
자, 빈칸에 새롭게 새롭게 썼습니다.
네.
자, 두 번째, 두 번째입니다. 이 차 시기 round off로 갑니다. 완벽합니다. 여서정입니다.
네.
완벽한 여서정.
네.
더 이상 설명이 필요 없는 여서정의 경기였습니다.
예, round-off 계열에서 round-off에서 두 바퀴 비틀기. 몸펴 두 바퀴 비틀기.
완벽합니다.
네.
자, 여서정. 자, 환하게 웃으면서 자, 양학선 선수 일단 양기술 아, 성공하길 기원합니다. 양학선. 양학선 일 차 시기 출발. 선 출발. 괜찮아요. 앞으로 다 괜찮아요.
네. 어.
네. 만에 성공시켰다는 거 큰 무대에서.
네, 거기에서 또 지금 어, 세 바퀴 앞, 어, 여투 기술에서
예. 자, 이 차 로페즈인데요. 가겠습니다. 옆으로 짚고 완벽해요. 괜찮습니다. 양학선. 아, 양학선.
네, 오, 네.
오랜만에 이 양학선 선수의 환한 웃게 웃는 모습입니다.
네. 비틀기죠.
보겠습니다.
그래서 세 바퀴 비틀기.
여자친구. 그렇죠. 자, 그때보다 세월이 많이 흘렀고 그간의 부상 여러 가지 또 어려움과 부침이 많았었는데 다시 부활하고 있는 양학선 선수입니다.
네. 네, 양,
이 높이와 다리 모습을 보면 최근에 오, 십오 점 공공공 실시 점수 구 점 사.
오, 네.